현실 세계 진하의 발견. 이른 새벽 서울의 회색빛 하늘이 미세먼지와 구름에 눌려 있었다. 도심을 내려다보는 고층 빌딩 옥상 위 연구 장비들과 컴퓨터들이 어수선하게 배치되어 깜빡이는 불빛을 내뿜었다. 진하는 연구복을 걸친 채 이마에 땀을 닦을 겨를도 없이 모니터를 응시했다. 경고음이 끊임없이 울려대는 가운데 새벽 지하철의 둔탁한 울림마저 잿빛 공기 속에 묻혀버렸다. 다중진동 추적기의 그래프가 점점 더 심하게 요동쳤다. 파장이 무너져 사라졌다가 다시 불규칙하게 튀어올랐다. 흐릿한 화면에 UNKNOWN WAVEFORM이라는 붉은 경고문이 나타났다. 진하의 손끝이 떨렸다. 장비를 조작하려 했지만 마치 세상의 법칙 자체가 흐트러진 듯 기계는 말을 듣지 않았다. 그때였다. 하늘이 찢어졌다. 구름이 소용돌이치며 검은 균열을 만들었고 그 속에서 붉은 섬광과 푸른 파동이 교차했다. 도시의 소음이 한순간 모두 사라지고 거대한 무형의 소리가 공간을 짓눌렀다. 깊은 저음과 함께 세 개의 인형이 휘청이며 빛을 뚫고 떨어졌다. 옥상 위로 푸른 섬광이 번개처럼 터졌다. 그 빛 가운데 라오와 아르엘, 그리고 엘리아가 쓰러져 있었다. 라오는 반쯤 의식을 잃은 듯 몸을 가누지 못했고 아르엘은 숨을 죽인 채 주변을 둘러보았다. 작은 아이 엘리아는 목에 건 아르카디아를 꼭 쥔 채 미동도 없이 희미한 빛을 머금고 있었다. 진하는 발을 떼기도 전에 그 광경에 사로잡혔다. 모든 계산, 모든 논리, 모든 이론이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었다. 그의 시선이 아르엘과 맞닿았다. 순간 시간이 느릿하게 흐르기 시작했다. 아르엘의 눈동자 속에서 별빛처럼 빛나는 감정의 입자가 흘렀고 그 빛은 진하의 눈 속에도 반사되어 미세한 떨림을 일으켰다. 수천 번의 실험과 공식으로 채워왔던 세계가 단 하나의 감정으로 균열을 일으켰다. 진하는 숨을 삼키며 옥상 한가운데 서 있었다. 손끝이 떨리고 가슴 어딘가 깊은 곳이 미세하게 울렸다. 이건 실험이 아니었다. 이건 현실이었다. 지금 그의 눈앞에서 세상이 변하고 있었다. 시선 너머 여전히 갈라진 하늘 틈은 희미한 푸른 잔상을 남긴 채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다. 현실을 가득 채우던 기계음은 어느새 자취를 감추었다. 남은 것은 피아노처럼 여린 선율 위로 퍼지는 낮고 깊은 감정 파형의 울림뿐이었다.